어, 이거, 어, 너무.
아, 씨발, 하얀색이야! 아, 애쉬 모자야. 개 같은 거. 씨.
네, 땄어요.
아니 아니요. 땄어요.
룩 땄어요, 룩.
저 땄어요.
나이스.
개! 안전합니다. 우와, 있다! <laughs>
아, 있다.
아! 오케이, 잡았다.
일 층, 일 층. 어허.
안해 안해 안해.
잡았어요?
나이스.
뭐, 일, 일 층 반포 나이스.
어우, 뒷문 팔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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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딱.
나이스. 신문을 했다. 안 했다.
빡!
어, 거의 큐
어, 불비 간다 불비 간다 불비 간다. 안돼, 조피아도 간다.
지금 갑니다.
조피아도 짐.
브리티시 펀치!
하하, 병신!
나이스.
이제 하나.
요카 요카이 요카이 맞았어. 하나 더 있죠.
아! 여기 잡으면 상관없어.
아, 뒤에 왔다.
바로 앞에.
잠깐만.
잠깐만. 아하!
나이스.
쿠키 이득도 이득 엄청 받고요. Where are you?
Where's the rest of you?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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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하, 하, 하.
얘네들
오케이.
그리고
하면 그 캐릭이 그렇게 하는 거예요.
벽 말고 그냥 단단한 벽 뒤에 등대고 있어. 에이.
프로스님 근처.
봐주세요, 봐주세요.
어? 왜 headshot 안 맞지?
오케이.
어떻게 된 게 내가 넘어지고 저기 와.
No longer in your possession.
Nice.
Spotted by Op
궁금해서.
창문 쪽이어서 nice.
Defuser located. Protect the bomb.
아! 뭐야, 어디 있었어?
One friendly remaining.
아.